회원님, 오늘은 소개해 드릴 거는요, 저희 아이언, 드라이빙 아이언이죠. 요거는 저희 채예요. 여기 보면 로고가 에이 세븐입니다. 에이 세븐이라는 all single이라는 약자고요. 헤드는 이렇게 중공구조로 되어 있어요. 중공구조라는 건 뭐냐면 요 안에 공이 있어서 요 안에 패드랑 요 안에, 그래서 탄성이 좋아서 거리가 조금 더 멀리 나가죠. 그 다음에 총 샤프트는 세 종류로 나옵니다. 하나는 스틸 나오고요, 하나는 S로 나오고 하나는 에스알로 나옵니다. 요거는 상담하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치는지 상담을 해드리니까 하시면 되고, 그립은 이게 그립도 마찬가지 피유 그립이라고 해요. 요거를 폴리우레탄 그립이라고 합니다. 그립도 신소재예요. 그렇게 해서 이 시스템인데 이게 놀라시지 마십시오. 요게 지금 저희가 출시 기념 행사로 구만 구천 원이에요. <laughs> 헤드값도 안 나, 샤프트 값도 안 나올 거예요. 샤프트 값도 안 나올 거예요. 구만 구천 원에 지금 제가 행사를 하고 있잖아요. 요거 행사하시면 좋고, 요거는 그럼 언제 쓰느냐 요건데, 저는 에스알, 저희가 나이가 많아서 에스알로 여기 보시면 에스에스알 샤프트 이렇게 스틸 이렇게 나와요. 에스알로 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에스알로. 얘는 언제 치냐면 딱 정해져 있어요. 뭐냐면 드라이버 치는 자리, 드라이버 칠 때 좌우가 막 죽어요. 좌우가 너무 좁아. 그래서 너무 죽기 쉬운 곳에서는 어, 드라이버 죽어서 우드 치잖아요. 그럼 우드도 죽잖아요. 그거 희한합니다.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는 그래요. 드라이버가 무서워서 우드 치면 우드도 죽어요. 근데 아이언 치려고 하잖아요. 아이언으로 치면 거리가 짧아서 그 다음 샷이 안 맞아요. 어쨌든 그게, 어, 거리 짧은 거는 그 다음에 또 해저드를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넘겨야 되는데 그게 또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어, 그때 필요한 게 이 드라이빙 아이언이에요. 우드도 잘 안 맞고 드라이버도 헷갈릴 때 드라이, 아이언 치면 대부분 안 죽으니까, 그래서 이걸로 백팔십에서 백구십 정도, 백팔십 전후 딱 거리 남았을 때 요걸로 땅 치면은, 아, 좀 잘 안 죽고 칠 수 있어서 요때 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우드도, 어, 우리 페어웨이에서도 우드 치면 잘 죽잖아요. 그러니까 우드 칠 때 그 죽으니, 죽지 않기 위해서 좀 안전하게 치고 싶을 때 쳐도 되는데, 어, 우드 페어웨이에서는 자세, 자리가 너무 좋아야 돼요. 우선 공이 잘 떠 있어야 되고요. 공이 좋은 자리 위치에 있어야 되고, 내 쓰는 자리가 잘 돼 있어야 되고. 그래서 요 드라이빙 아이언은 그 두 가지 쓰는데 대부분의 티샷에 많이 씁니다. 티샷인데 진짜 드라이버 치기 버거운 홀이 많아요. 그런 홀에 쳐. 그래서 이게, 어, 구만 구천 원에 사서 골프 치러 가셔서 한 번에 세 번만 친다고 하면 본전 빼시는 거예요. 어, 내기에서 세 번만 잘 치면 구만 구천 원에 중공구주가 어디 있습니까? 샤프트도 이쁘잖아요. 저희가 비메이커라 그렇지 이게 테일러메이드 이런 데서 하면 삼십팔만 원 이러지 않습니까? 중공구주 드라이빙 아이언이 이 번으로 돼 있고요. 요거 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에서 저희가 대충 한 백팔십 정도, 전 힘이 없으니까 시니어니까 그 정도 나가게 치면 어떻게 쳐지냐면은 자, 이렇게요. 살짝 드로우가 걸렸어야 되는, 오, 이거 뭐야? 이백 나간 거 아니야? 이백 나갔어요. 이백 넘었네. 이렇게, 어, 저는 여기는 골프존이거든요. 골프존이라서 제가 뭐 대충 치는 것도 아니에요. 골프존이라서 골프존 장비를 치고 있는 거고, 요거는 그때 치는 거예요. 백구십, 백팔십에서 이백 사이 남았을 때 탁 쳐서 올리고 싶은데 올릴 때, 이 아이언은 거리 공략이, 어, 방향 공략하기가 좋으니까 티샷에서 이렇게 칠 때 치라는 의미에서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요즘 중고 골프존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진짜 할인도 많이 합니다. 중고. 요즘 나가는 게 골프존밖에 없어요. 저희가 처음에는 에스지, 에스디알, 그 다음에 에스지 피쓰리, 어, 카카오 골프 이런 걸 많이 팔았는데, 지금은 사실 회원님들이 찾는 건 골프존 중고만 대부분에 찾습니다. 시스템이 안정되어 있고 프로그램이 잘 돼 있어서 그렇죠. 그렇게 해서 중고로 찾는 건 요 모델이에요. 비전 플러스라는, 어, 본체는 이렇게 돼 있고요. 센서는 이렇게 돼 있고, 뭐 프로젝트는 저렇게 돼 있는데, 이 본체 저희한테 하면 가장 큰 특징이 그거죠. 여기에 있는 비디오 카드를 새 걸로 바꿔드리고 나갈 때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삼 개월 무조건 무상 에이에스예요. 삼 개월 안에 고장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삼 개월 에이에스하고 그 이후에는 골프존에서 에이에스를 하니까, 근데 에이에스 비용이 비싸긴 하지요. 이건 뭐 골프존이 책정한 거니까. 그렇게 해서 삼 개월 안에 바꾸는데 가장 많이 나가는 게 하드 에이치디디랑 비, 비디오 카드거든요. 그래서 에이치디디는 일반에서 에스에스디로 아예 바꿔서 나가고요. 오면 다 청소하고 다 세팅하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에이에스도 별로 없어요. 삼 개월은 잘못 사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삼 개월 안에 교체해 주셔, 교체하고요. 자, 드라이빙 아이언 하다가 요 얘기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요 드라이빙 아이언 저희가 세 개가 나오니까, 요 세 가지가 나오니까 회원님들 밑으로 전화하시면 받으실 수 있어요. 구만 구천 원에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사셔서 한번 쳐보시고 드라이버 자리에서 두 번만 잘 치면 본전 나와요. <laughs> 자, 저희가 출시한 드라이빙 아이언, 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